첫 번째 소식, 인스타그램 개편의 이용자 불만. 인스타그램이 정체성이었던 1대1 정사각형 사진 비율을 4대3 직사각형으로 변경했어요. 이에 기존 피드의 사진 비율이 일괄 변형되자 일부 유저는 기존 정사각형 포맷을 돌려줄 수 있냐며 아담 모세리에게 직접 의견을 남겼는데요. 그는 업데이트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두 번째 소식, 치매 환자 면허 취소까지 최장 10개월. 치매 판정을 받은 사람의 면허 취소까지 일반적으로 10개월이 걸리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치매 환자라는 이유만으로도 운전면허 결격 사유지만 1차, 2차 진단서 제출 또는 제출 불응의 총기간이 10개월이나 걸려 정부에서는 취소까지의 기간을 단축해 국민의 안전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 중단됐던 틱톡 미 서비스 재개. 미국 내 서비스를 중단했던 틱톡이 X를 통해 서비스 재개 소식을 알렸어요. 이에 AP통신은 일부 이용자들이 앱을 다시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 보고했지만 여전히 애플과 구글 앱 스토어에는 틱톡 앱이 다운로드 되진 않고 있습니다.